안녕하세요, 슈레입니다. 오늘은 잠옷을 입고 있는 짱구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짱구 잠옷은 콜라보에서 나올 만큼 인기가 좋죠. 저도 예전에 한번 살까 했었는데 집에서 패션쇼 할 거 아니라서 포기했던 기억이 있어요. 몸통과 다리를 만들어 연결시켜주고 도형을 붙여줄게요. 짱구 옷색이 좀 진하게 나왔는데 사실 남색 반죽이 많이 남아서 흰색 색소를 들이부어서 하늘색으로 만들었거든요. 근데 흰색 색소를 많이 섞으면 반죽이 안 굳는 거 아시나요? 안 굳습니다. 하루 종일 말렸는데도 그냥 뭉개지더라고요. 그래서 색을 다시 냈는데 그래도 색이 또 진하게 나와가지고 슬펐습니다. 손을 만들어 팔과 연결시켜줄게요. 하얀색 반죽과 노란색 반죽을 이용해서 베개를 만들 건데 베개에 프릴이 있어서 도구가 좀 필요하거든요. 실크 베이닝이라고. 저는 있어서 그냥 만들었지만 도구가 없으면 다른 디자인으로 만드시면 되실 것 같아요. 몸통이랑 팔이랑 연결시켜주고 팔에도 도형을 붙여주세요. 이제 얼굴을 만들어 볼 건데 눈 부위를 눌러서 볼을 튀어나오게 만들어주세요. 짱구는 얼굴이 어렵지 않아서 일단 볼이 튀어나오면 팔십 퍼센트는 성공이라고 보시면 돼요. 눈과 입 부분을 구멍내고 그 안에 반죽을 채워서 이목구비를 완성하고 뒷머리를 붙여 뒤통수뽕을 만든 뒤 머리카락을 감싸줄게요. 모자를 씌우면 안 보여서 대충 붙여도 되는데 저는 모자를 고정할 게 아니라 꼼꼼하게 붙여줄게요. 눈 쌍꺼풀 라인인가요? 그거랑 눈썹을 만들어 붙여주세요. 귀도 만들어 붙여줄게요. 얼굴에 코가 없어서 그런가 진짜 간단하긴 하네요. 이제 모자만 남았죠? 반죽을 삼각뿔로 만들어 가운데를 눌러주세요. 짱구 머리둘레에 맞게 늘려준 뒤 끝을 살짝 꺾어주세요. 도형을 붙이고 빨간 방울을 단 뒤 머리에 씌워주면 완성!
안녕!